엑셀 자동화, 보고서 뚝딱, PPT 디자인까지 요즘은 야근이 아니라 에이아이가 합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실무 AI 끝판왕 되자. 이 영상 더보기란에는 전자책, AI 실전 가이드북, 성공 and 부자 체크리스트까지 전부 준비돼 있어요. 한번 다운로드하면 평생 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알람 설정하고 구독부터 눌러주세요. 보물 정보 절대 놓치지 마세요. 첫째, 엑셀은 챗지피티 플러스 플러그인 조합이 최고. 예, 이번 달 매출 분석표 만들어줘 라고 지피티에 입력하면 지피티는 표 구성부터 수식 추천까지 자동으로 제안. 지피티 포 Sheets, 구글 시트 플러그인 활용하면 진짜 실전 자동화 가능. 둘째, 피피티는 토메이나 감마로 완성. 주제만 입력하면 슬라이드 디자인부터 내용 요약까지 자동 생성. 예, 신제품 마케팅 발표 자료 만들어줘. 제목, 목차, 디자인까지 완성. 슬라이드 수정도 클릭 몇 번이면 오케이. 셋째, 보고서는 노션 에이아이로 빠르게 정리. 회의록, 일일 보고, 주간 보고서 전부 자동 작성 가능. 말만 하면 문장 정리해주고 요약도 똑똑하게 척척. 글쓰기 AI 조수 제대로 활용하면 시간 최소 칠십 퍼센트 절약. 에이아이를 구경만 하면 아무 소용 없어요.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만 지금 당장 실행해보세요. 그리고 아래 보물창고에서 전자책, 실전 가이드, 부자 체크리스트 전부 받아서 여러분의 업무 생산성, 수입, 인생까지 한 번에 업그레이드 하세요. 지금 구독 and 알람 설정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센 꿀팁 알려줄게요. 우린 부자 되는 길에서 다시 만나요.